그곳에 나라.
근데 배고프다. 밥 먹어야겠다.
제거요? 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나와!
떠순이 뭐하지? 떠순아, 들어, 아, 아, 들어가도 돼?
아, 아빠 왜? 아, 일단 들어와봐.
어, 너 화났니?
아니, 하 안 잤어요.
화 안 났지?
음.
일요일인데 집에만 있으면 뭐 할 거야?
네.
밖에 한번 나가야지. 지금 벚꽃 많이 폈다는데.
저 일단 수학 공부하고 있잖아요.
아, 너 계획표가 있어서 그렇구나.
음.
그래도 일단 저녁은 먹어야 될 것 같으니까 나가서 벚꽃 구경하고 그냥 한번 그냥 밥이나 먹자. 나가자. 그것 봐, 집에 있는 거보다는 나온 게 낫지.
음.
왜 이렇게 안 나올라 그래? 봐봐. 야, 동네에도 이, 이렇게 벚꽃이 대박인데?
그러니까.
이게 떠순이랑 나이가 똑같아. 떠순 여기 봐봐, 저쪽으로 가까이 가서 봐요.
이천십일 년 사월 이일이네.
음. 사월 육일에 만들었대?
아니, 사월 이일.
오 학년 때?
어.
작년에도 오지 않았어? 엄마랑 둘이서? 아빠 그때 출근했었잖아. 야, 눈 온 거 같다, 떠순아. 아빠 여기 그저께 왔을 때는 꽃이 안 폈어.
어.
근데 그 사이에 완, 다 폈네. 사람들이 모르나 보다. 아직 오늘 사람 별로 많지 않다.
아, 나오니까.
와, 지금 최고다. 다음 주에 비 온다고 그러거든.
아,
비 오면 이거 다 떨어져 이제.
안 돼.
떠순아 조심해. 바닥에 똥 있을지 모른다. <laughs> 아, 우리 뭐 먹을까?
뭐 먹어?
어, 고기 먹고 싶어? 고깃집 한번 가던가.
그래, 알겠어.
음, 어, 떠순아 오늘은 닭갈비 먹자.
와, 맛있겠다. 안녕하세요.
네, 저희 닭갈비 삼 인분만 주세요.
예, 고맙습니다.
여기 서서 열어보세요.
예, 예, 예.
아빠 잘 먹을게.
음, 맛있게 먹어. 너 이거 술은 먹은 거 아니다.
예. 왜 자꾸 나한테 거야?
<laughs> 그리고 자꾸 떠순이 앞에 술이 있네.
아, 왜 그래? 나 술 못 먹어.
<laughs> 순대 먹어, 순대.
어, 순대 먹을까?
응. 어, 순대, 아, 순대 두 접시, 두 접시 줬구나.
주셨구나. 나
그러니까 왜 집에서 그 책상 앞에만 앉아있으면 어떡해. 아,
공부하고 있었잖아.
그래, 공부만 하면 어떡해. 주말에 나와야지. 운동을 해야지. 아니, 공부한다고 그랬는데 아빠 뭘 한다? 맞지?
그러니까.
어. 배고파서 그랬어, 사실은 엄마 아빠가.
그래도 엄마 아빠 덕분에 맛있게 잘 먹을게.
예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먹겠습니다.
음, 맛있게 먹어. 맛있어? 오랜만에 먹으니까? 그거 나와서 벚꽃 구경하고 보니까 맛, 더 맛있지?
음, 맛있어.
그래, 알았어. 어, 떠엄마는 밥 안 해도 좋대. <laughs> 야, 떠순아. 야, 그, 야, 그만 먹어.
그만 먹어?
아, 야, 볶음밥 먹어야지.
아, 쏘리.
아, 그래. 볶음밥 먹자. 응. 냉겨야 돼, 이거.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음.